안녕하세요. 인터넷 마케팅 제육 강 챕터 육 개인화 마케팅과 eCRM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은 개인화 마케팅 시간입니다. 개인화 마케팅. 자, 개인화 마케팅이라는 뜻은 글자 그대로 개인, 개인에게 집중해서 개인에게 맞춤을 하는 마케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화와 마케팅. 과거의 대량 마케팅 시대에는 어, 매스, 매스 미디어죠. 매스, 덩어리, 덩어리나 대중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들에게 단일화된 메시지, 광고를 전하는 것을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점차 사회가 발달하고 마케팅 기법이 발달하면서 이것이 대중과 집단에서 점차 segmented된 소집단과 급기야는 개인에게까지 맞춤을 해나가는 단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 마케터들의 목표는 이질적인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최상의 제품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량 마케팅은, 대량 생산에 기반한 대량 마케팅은 다양한 고객의 욕구는 부차적이고 주로 공급자 중심의 대량 생산을 소화해낼 수 있는 어, 접근법, 이런 것을 사용했다는 것이 과거의 마케팅 기법 또는 마케팅 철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터넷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개인에 대한 맞춤화 기술이 많이 발달이 되, 됨으로 인해서 공급자들도 이제는 그들의 체질을 바꿔서 자신들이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을 대량으로 공급하는 게 아니라 고객한테 맞춤을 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매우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개인화 마케팅 이전에 매스 마케팅 시대에서는 어떤 것에 주안점을 두게 되느냐? 주로 고객의 니즈나 고객이 어떤 것을 좋아하거나 선호하는가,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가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보다 적은 비용으로 이 많은 수량의 제품을 생산해낼 수 있겠는가, 즉 비용 절감에 주력했다라는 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이것은 어, 이제 이 차 대전 이후에 에, 기업들은 다양한 제품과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각 제품마다 저마다의 목표를 추구하게 되었고, 이것이 소비자의 취향과 가장 근접한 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급 방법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자, 코카콜라와 크레스트의 경우 오십 가지가 넘는 제품과 패키지 상품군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다양한 제품군은 소비자의 선택에 혼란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잘 정돈되어야 하는 필요성을 낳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이것을 맞춤을 해낼 수가 있을까요? 개인화는 제품 차별화의 특수한 형태, 형식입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개인화는 기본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개인의 고객에 맞는 솔루션으로 전환을 시키며, 똑같은 제품군이 있다고 해도 전달하는 방식이나 섞는 방식이나 또는 우선순위나 여러 가지 시기에 맞춰서 제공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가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일종의 필요를 느끼는 고객에 있어서는 솔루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제품 디자인을 개인의 이익을 포함한 개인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낼 수 있는 과정으로 변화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개인화가 혁신적인 분배 방법과 연결이 되면 현재 접근 방법에서 나타나는 낭비 없이 소비자의 취향을 그대로 생산 과정에 반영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고객의 선택을 지원하는 방식, 두 번째는 고객화하는 방식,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화의 접근 방법을 고민하는 이런 순서로 우리가 이 시간에 주제 전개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객 관찰을 위한 인터넷 어드레스, 인터넷을 통한 접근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개인화 마케팅의 실행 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인화와 마케팅에 있어서 고객의 선택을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샘플 테스트.
화장품을 우리가 산다 그러면 샘플 주잖아요. 또 우리가 어, 마트 같은 데 가면 시식을 하게 합니다. 이건 일종의 테스트이고 샘플이죠. 자, 샘플 테스트를 거쳐야 할 너무나 많은 제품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제품이 많아지면 메시지가 섞이고, 메시지가 섞이면 광고는 비용이 많이 들게 되고 또 불편해지고 또 뭐가 좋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지고 혼란스럽게 되죠. 자, 결과적으로 유통에 있어서 고비용, 소비자 사용하는 데는 어려워지고 고객 상표를 어떤 식으로 접근을 시켜야 되는지 또는 어떻게 전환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낳게 됩니다. 자, 이런 거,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인터넷은, 다시 말해서 정보기술은 소비자의 선택을 현명하게, 현명해지도록 돕고 있습니다. 개인화된 온라인 충고. 자, 뭐가 있을까요? 내가 페이스북을 가지고 뭔가를 열심히 검색하고 내가 관심 있는 걸 찾았더니 나한테 맞는 광고를 매우 빠르게 피드백을 해주더라. 이런 것이 때로는 좀 싫을 수도 있지만 아이티 정보 기술에 있어서는 굉장히 맞춤화가 잘 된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어, 시장조사 기술, 그 다음에 이걸 분석해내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통해서 인터넷 마케터들은 다양한 범주의 제품에 대한 선택을 지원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 다양한 기업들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제품과 고객 권유, 일종의 커뮤니케이션이죠. 이런 것에 대한 세부 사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고객화인데요. 컴퓨터화된 제조 과정의 유연성이 증가, 이것은 고객들에게 다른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 에, 대량 고객, mass customization, mass marketing이 개인적 수준의 정보화가, 정보화와 유연한 제조를 통해 가능하게 되었고요. 아, 자동차와 안경, 화학 공급업자, 식품 같은 일상적으로 넓은 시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최종적인 제품 설계를 최대한 연기해서 고객의 선택, 취향, 행동이 제조, 제조물에 반영되도록 제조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우리가 라면 시장이 있어요. 라면. 라면 시장이 제 기억으로 이천 이천이 년도에는 어, 오뚜기 관계자에게 이런 말씀을 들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 라면 시장이 사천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천억에서 나눠 가질 수 있는 것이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던 일 위 기업이 절반 정도 차지한다면 나머지 이, 삼, 사 위 또는 후발주자 오 위 정도 되는 기업까지 껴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또, 또다시 일, 이, 삼 위를 다투는 그런 시장의 형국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심지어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개발한 메뉴를 그 다음 달에 편의점에서 출시하는 그런 매우 맞춤화가 강한 제품 출시가 최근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죠. 어, 한때는 짜파게티와 너구리라는 그런 제품을 믹스를 했을 때 이것이 맛이 있다 라고 한 방송인이 방송에서 소개를 하는 바람에 이것이 또 응용이 되어서 다른 사람이 그것을 만들어 먹게 되고 또 그것이 또 국제적으로 알려지면서 하나의 유행처럼 번지다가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예 제조회사에서 정식 제품을 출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대량 고객화, mass customization이 개인적 수준의 정보화가 발달함으로 인해서 점차 고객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의 한 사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기업들은 이러한 고객화를 통해서 마케팅이 좀 더 소비자에게, 소비자 만족에 가까이 다가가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칸이라는 사람은 마케터들이 시간이 갈수록 필요와 취향에 독특해지는 소비자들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자, 용어예요. 고도의 다양화 전략의 효익을 제안했습니다. High Variety Strategy의 효익, 베네핏이죠. 어, 좋은 것. 고도로 다양화되는 High Variety, 고도로 다양, 다양해지는, 다양화할 수 있는 strategy, 전략의 효익을 제안했습니다. 자, 너무 다양해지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품이 혼란스러워요. 뭐가 좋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도 또 다른 질서와 또 다른 체계와 또 다른 인식 속에 정확한 메시지 전달을 위한 포인트들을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인터넷 마케팅 시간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솔루션은 어떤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인터넷 정보 기술을 이용한 일종의 인공지능을 통한 맞춤화, 이것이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고민할 수 있는 다양한 고민을, 고민에 따른 비용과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고객화의 네 가지 접근 방법이 있습니다. 길모어라는 사람과 파인이라는 사람은 고객화를 위해서 네 가지 접근 방법을 제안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가, 자, 보겠, 볼게요. 협동형, 적응형, 장식형, 관찰형. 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변화를 하는 사람들은 협동형, 그리고 장식형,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관찰형, 그리고 적응형. 또 다른 쪽으로 한번 볼게요. 고객 선호의 학습 차원에 있어서는 변하는 쪽은 협동형, 그리고 관찰형. 표준화의, 표준화에서 창조된, 창조된 다양성에 있어서 변하는 쪽은 장식형, 변하지 않는 쪽은 적응형. 자, 좀 헷갈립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협동형 고객화. 협동형 고객화라는 것은 무엇이냐? 고객이 자신의 욕구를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러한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정확한 제품을 개발하고 개발, 개별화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고객들과 대화를 나눈다. 대화를 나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협동형, 협동형 고객화를 이룬다. 자, 두 번째, 적응형 고객화가 있는데요. 적응형 고객화는 표준화는 되어 있지만 고객 나름대로의 개별화가 가능한 제품을 제공하기 때문에 사용자 자신이 직접 제품을 바꾸어 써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응형 고객화는 상황에 따라서 서로 다른 방법으로 작동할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에 적합하고요. 기존의 기술을 통해서 고객 스스로가 제품을 용도에 맞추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리복 펌프 운동화가 그런 사례인데요. 이거는 내가 공기를 얼마만큼 넣어서 내 발에 맞추느냐. 이것이 뭐라고요? 협동형 고객화가 아니라 적응형 고객화. 고객이 스스로 맞춰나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장식형 고객화. 장식형 고객화를 추진하는 기업은 상이한 고객들에게 하나의 표준적 제품을 상이한 방식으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품 사용 방법은 똑같지만 제품 자체가 제시되는 방법이 차이가 있는 경우, 자, 진열 방식을 다르게 하거나 고객의 이름을 품목에 붙이거나 어떤 속성과 효용을 다르게 강조하는, 자, 우리가 핸드폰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어떤 핸드폰은 통화가 잘 됩니다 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사진이 너무 잘 찍혀요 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여기서 어, 모바일 업무를 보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왜? 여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프로그램들과 직접 연동이 돼 있으니까. 또는 이쪽에서 갔을 때 영상 편집에 있어서 너무 잘 됩니다. 왜? 이것은 차세대 영상 세대들에 있어서 최적화된 상품이니까. 이런 식으로 똑같은 제품이지만 전달하는 방식을 달리합니다. 자, 이해되시죠? 이게 뭐라고요? 장식형 고객화라고 말을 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가 관찰형 고객화인데요. 자, 이것은 뭐냐면 개별 고객들에게 제품과 서비스가 맞춤 생산되고 있음을 명확하게 인식시켜 주지는 않아요. 그런데 독특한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합니다. 자, 개별화를 위한 관찰적 접근 방법은 고객의 욕구가 예측이 가능하거나 쉽게 추정되거나 아니면 고객들이 자신의 욕구를 반복적으로 명시하지 않는 경우에 적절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기업은 고객과의 직접적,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하지 않고 고객의 행위를 관찰을 한 다음에, 아, 요 표준 패키지 내에서는 이 사람들은 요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을 하겠구나. 이 정도면은 소비자들의 선호에 기호에서 벗어나지 않겠구나 라고 관찰을 함으로써 은근히 그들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접근시키거나 개발시키거나 업데이트시키는 그런 방법을 관찰형 고객화라고 합니다. 자, 고객 관찰을 위한 인터넷 어드레스의 역할을 한번 볼게요.
고객화는 고객 정보에 크게 의존합니다. 그러면 그 정보, 정보의 중심 요소는 바로 어드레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개인과 개인의 선택을 독특하게 규명하는 방법으로서 온라인 마케터가 현재와 과거의 행적을 연관짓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온라인에서 주소를 사용하는 것은 우리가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하는 게 있어요. 웹 로그를 분석한다. 들어가는 로그를 분석한다. 그래서 얼마나 내가 체류하는지, 언제 들어오는지, 얼마나 자주 오는지 등등에 대한 로그인하는 그 궤적, 흔적을 추적을 해서 고객을 분석하고, 또요, 쿠키. 쿠키가 뭡니까? 내가 어디에 들어갔었는지, 어떤 글을 읽었는지, 어떤 어, 이미지나 어떤 영상을 봤는지, 어떤 컨텐츠에 관심이 있었는지에 대한 흔적을 쿠키라고 합니다. 자, 쿠키. 쿠키의 이름이 어디서 온 줄 아세요? 쿠키는 그림 동화에 나오는 헨젤과 그레텔에서 따온 용어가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헨젤과 그레텔이 숲속으로 끌려갈 때 어떻게 했죠? 과자를 흘리면서 갔어요. 왜? 돌아가는 길을 표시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를 인용해서 우리는 인터넷의 흔적을 뭐라고 한다? 그렇습니다. 쿠키라고 한다. 아, 과자라는 얘기예요. 그 왜 과자죠? 내가 과자를 흘림으로써 내가 걸어왔던 인터넷의 행적을 드러내 보여준다. 그런 뜻으로 쿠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크레타 성에 잡혀갔던 테세우스라는 변장한 왕자가 미궁으로 들어갈 때 뭘 가지고 들어갔죠? 실뭉치를 가지고 풀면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올 때 이것을 감으면서 내가 들어왔던 길을 정확하게 찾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으면 미궁에 빠져서 영영 나오지 못하는데, 이런 것처럼 우리가 과거에 우리한테 와닿는 스토리를 가지고 현재 인터넷에서의 표준적인 용어로 자리 잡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쿠키라는 거 오늘 하나 배웠고요. 자, 다음은 개인화 마케팅의 실행 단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개인화 마케팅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는 네 가지 단계가 존재합니다. 자, 그건 뭐냐면 첫 번째로는 고객을 파악하고요. 두 번째는 고객을 분류를 하고, 세 번째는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들어가서 고객의 필요에 맞게 기업의 행동을 맞춤화한다. 이게 개인화 마케팅을 실행하는 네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고객을 파악해요. 처음에 개인화 마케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고객들을 잘 분류하고 최고 가치를 가진 고객들을 찾고 이들과 접촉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들의 기본적인 뭐 연락처, 전화번호, 주소 이런 것들을 알아내는 거는 그 매우 기초적인 단계가 되겠죠. 자, 두 번째가 고객을 분류합니다. 자, 빈도가 높거나 아, 중요도가 높은 사람들도 분류할 수 있지만 횡으로 어, 문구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스포츠나 운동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아, 영화나 예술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이런 식으로 횡적으로도 분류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이걸 위해서 우리는 또 많은 고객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고객과 상호작용, 인터랙티브, 인터랙티브. 자, 이건 뭘 하려는 겁니까? 자, 웹사이트에서 유익한 최신 정보를 제공합니다. 누구에게? 고객에게. 그래서 고객이 수동적으로 받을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적극적인 의견 개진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객과 상호작용을 갖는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죠? 궁극적으로는 그 고객들이 우리 기업에 완전히 속하는, 그야말로 발을 묶이는 그런 단계까지 끌어들이기 위해서 기업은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기업의 행동은 고객의 개별 욕구에 맞춰져야 하고요. 제품을 둘러싼 어떤 측면에 대해서 고객의 요구에 맞춰 재단을 하고 그것을 재빠르게 고객이 원한다는 것을 기업이 제공하도록 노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개인화의 방법론까지 알아볼게요. 개인화가 가치가 있는 경우는 언제인가 봤을 때 페퍼스와 로저스라는 사람들은 고객의 우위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는 개인화의 역할을 이해하기 위해 고객 니즈의 차별성, 고객 평생 가치의 크기, 이거를 사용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고객 니즈의 차별성, 차별이 있느냐 차별이 없느냐, 난 그냥 범용적인 게 좋은가 아니면 맞춤형이 좋은가. 또 고객 평생 가치의 크기, 이 고객 평생 가치의 크기가 아주 큰가 또는 그렇게 크지 않은가.
비중이 아주 많이 있는가 또는 비중이 많지는 않고 그냥 관계만 형성하고 있는가, 이걸 가지고 개인화의 가치를 반영하는 사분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분면 개인화가 별로 효익, 효익이 없다. 그러면 대량 마케팅을 하고요. 이 분면 자, 개인화도 필요하고 제품 차별화도 이루어진다. 그러면 표적 시장과 틈새 마케팅을 하고요. 타겟 마케팅, niche 마케팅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삼 분면 제품의 차이는 별로 없고 사용 강도가 차이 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포인트 마케팅을 합니다. 포인트 마케팅. 이거 뭐냐면 뭔가 마일리지나 포인트나 사용을 권장할 만한 어드밴티지를 자꾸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분면은 어떤 경우냐? 개인화를 대표하는 경우인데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일 대일 마케팅을 합니다. 자, 완전히 일 대일로 마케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이 아까도 얘기했던 고객 니즈의 차별성과 고객 평생 가치의 크기를 가지고 어, 예, 아니요, 크다, 작다, 아, 높다, 낮다, 이걸 가지고 네 개의 영역을 나누어서 가장 큰 매스 마케팅 쪽에서부터 가장 정밀한 일 대일 마케팅까지 네 단계의 전략을 구사하는 그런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경험 품질을 탐색 품질로 전환한다. 아, 이건 무슨 말이에요? 내가 아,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그럼 이게 경험 품질이에요. 아, 나는 비빔냉면이 맛있다. 나는 평양냉면이 맛있다 라고 했을 때 평양냉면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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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맛이 있더라. 나는 비빔냉면은 어디 어디가 맛이 있더라. 자, 이걸 어, 뭘로 바꾼다고요? 탐색 경험. 왜요? 내가 해보질 않았으니까. 그래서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경험을 탐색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것. 이것이 바로 기업의 마케팅 전략 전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제품 차별화를 위한 제안을 해야 된다. 이건 뭡니까? 레비트라는 사람이 전통적 논문 중에 하나가 차별화를 통한 마케팅 성공. 이거는 중요하니까 한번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Marketing success, 마케팅 성공 through 통한 differentiation of anything. 자, 다시 한번요. Marketing success through differentiation of anything. 어떠한 것들이든지 differentiation, 차별화를 통해서 through 통해서 마케팅을 success한다.
자, 이해되셨죠? 차별화. 이건 우리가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인터넷 마케팅 또는 마케팅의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 개인화 마케팅과 eCRM 세 번째 시간 이씨알엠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